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레나예요. 이번 브이로그는 일주일간 세레나가 직장인으로서 어떻게 생활을 하는지 직장인 김씨 브이로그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특히나 이번 주가 좀 바빠요. 왜냐면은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도 이제 어떤 프로젝트가 이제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이고, 개인적으로는 또 세레나 디너쇼를 또 제가 준비를 하고 있고, 또 이번 주에는 주말에 부산 쿠퍼에서 또 저희 네온밀크 공연을 또 하게 됐어요. 어머, 또 그것도 있다. 오늘 또 이번 주 목요일에는 세레나 삼백삼 홈쇼핑 유튜브 촬영도 있고 해가지고 이번 주 진짜 바쁜데 또 브이로그까지. 오늘 월요일이니까 월화수목금 이 오 일 동안 제가 어떻게 이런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지 낱낱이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월요일 저녁인데 지금 오늘 하루 종일 계속 비가 와가지고 비가 막 그칠 기미가 안 보여요. 조금 더 힘을 낼 수 있는 이제 고기를 좀 먹으러 가보려고 해요. 에, 아 맞아, 그거 먹어야지. 그리고 제가 이번에 또 세레나의 삼백삼 홈쇼핑을 또 촬영하지 않겠습니까? 저번에 여러분들이 너무 사랑해주셨던 로얄 캐네디안이에요. 이번에는 또 로얄 캐네디안에서 숙취 해소제가 나와가지고 바로 요거예요. 요거. 요 마켓을 진행을 할 거거든요. 알코올 플러스 스펀지라 그래가지고 알폰지래. 저도 그렇고 밤비도 그렇고 되게 효과를 많이 본 제품이어가지고 이번에는 되게 좀 야심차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고기를 또 먹으러 가면은 또 반드시 또 술을 먹게 되잖아요. 술 먹을 것 같다. 그럼 그 전에 요 두 알을 저는 섭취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숙취가 덜 생겨요. 세레나 다음 콘텐츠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어떤 제품인지 꼭 만나보시기 바래요. 네. 그러면 일주일간 저의 브이로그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바이. 이제 밥 먹으면서 티비를 볼 건데요. 요즘에 제가 또 빠져있는 게 있지. 저는 밥 먹으면서 넷플릭스의 굿닥터를 볼 예정입니다. 한국 드라마 굿닥터를 리메이크를 한 미드예요. 그레이 아나토미 한참 재밌었을 때 그 느낌? 그 느낌도 나고 우연찮게 발견해서 아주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벌써 시즌 쓰리까지 봤어요.
Did you hear about Han? Can't imagine. Matters of survival fall. You're gonna need a new chief of surgery.
<laughs> 샐러드만 먹으려니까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또 요즘에 새로 나온 이 뭐야 열려라 참깨라면 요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또 때마침 집에 있어가지고 오늘 또 고생했으니까 조금만 더 먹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라면 드실 때 이 꽁페트 버터라고 있거든요. 꽁페트 가염 버터.
What
요거랑 같이 먹으면 또 맛이 기가 막히더라고요. 저희 허차밍님의 그런 방법을 참고를 많이 해요. 그분이 항상 이렇게 꽁피에떼 버터랑 같이 먹더라고요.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Whatever happens to me is gonna happen.
버터를 조금 떼가지고 이렇게 그릇에다가 이렇게 넣고 라면이랑 이렇게 섞어 먹는 거예요. 이왕 먹는 거 제대로 먹어야죠.
Now, if this had happened
자, 이렇게 녹이면은 김치 없이 한번 먹어볼까? 이렇게 한 젓가락 저어가지고요. 음, 음, 너무 고소하고 풍미가 달라져. 음.
How can this be important? It's a little thing. Carly and I are learning about each other. It's not like you and Debbie.
대한 조사, 윤 대통령 국정수행에 대한 긍정평가는 요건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아, 너무 폐인이네. 여러분, 제가 구월 이십사일에 세레나 디너쇼를 합니다. 여러분, 홍대 라이즈 호텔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브이로그가 나갈 때쯤에도 표가 남아있다면 여러분들 많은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먹으면서 점심에 일하는 나 제법 멋져. 이게 모로칸 치킨 샌드위치, 당근 샐러드, 렌틸콩 수프입니다. 오늘은 제가 되게 자주 잘 만들어 먹는 연어 아보카도 rice bowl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어를 이렇게 연어 스테이크를 구워요. 볼에다가 시즈닝은 그냥 뭐 소금, 후추 뭐 있으신 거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어차피 스리라차 소스를 섞을 거라서 이걸 이렇게 의, 짓이겨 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밥 한 공기를 섞는 거예요. 기호에 따라서 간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 스리라차 마요와 그냥 스리라차 소스를 좀 섞어가지고 매콤하게 먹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간장 한 숟가락 이 정도 넣으면 되겠지? 스리라차 마요 넣어주고 그 다음에 스리라차 소스.
조금씩 넣어가면서 간을 맞추세요. 네. 자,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저는 고수를 넣는 것도 좋아하는데 요즘 고수가 마트에 많이 없어가지고 고수 대신 오늘은 오이를 이렇게 넣고 그 위에 이렇게 아보카도까지. 아이씨, 아니, 아니 그냥 대충 먹어. <laughs> 이게 원래 되게 예쁜데 만들어놓은 거 오늘따라 안 예쁘네. 이렇게 해서 김이랑 김치랑 같이 먹는 레시피예요. 이렇게 한 끼 식사가 완성이 됐습니다. 음식 쓰레기 아니고요, 여러분. 그리고 몰래 끓인 된장찌개까지. <laughs> 이 밥을 싸먹는 거예요. 그래서 김에다가 올리고 아보카도 한 점 올려가지고 이렇게 싸먹으면 됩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거. 꼭 해서 드셔보세요. <laughs> 어머머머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또 퇴근을 하고 와가지고 네온밀크 촬영이 있어가지고 오늘 또 세레나의 삼백삼 홈쇼핑을 촬영하는 날입니다. 아홉 시까지 밤비네 집을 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화장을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laughs> 와, 진짜 코로나 전에는 저 회사 다니면서 금요일에 특히 또 그때는 화장도 오래 걸렸잖아. 지금처럼 막 익숙하지가 않을 때여가지고 한 세네 시간 화장하고 열한 시까지 트랜스를 어떻게 갔나 몰라. 와, 화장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랙 화장할 때는 파운데이션 그냥 막 발라요. 어차피 두꺼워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브이로그의 주제가 직장인 김씨의 브이로그잖아요. <laughs> 처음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계약직을 잠깐 일을 하다가 또 정식으로 새로운 회사에 왔어요. 지금 회사에. 일단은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몰랐는데 이 nine to six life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 전 회사는 제가 광고회사를 다녔다 보니까 퇴근 시간을 예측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평일에 약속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언제 마칠지 모르니까. nine to six가 확실한 회사에 오다 보니까 그런 걱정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저녁이 생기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침에 아홉 시까지 가는 거가 너무 불편하다. 아, 무슨 사람들이 아홉 시부터 일을 한다고 이렇게 nine to six를 하냐 했는데 이제는 아침 아홉 시까지 가는 것도 어느 정도 적응이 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여섯 시에 마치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녁이 예측이 가능하니까 약속도 잡고 친구들도 만나고 저녁도 막 해먹고 그러는 시간들이 늘어나서 너무 좋더라고요. 첫 회사에서 칠 년 동안 그렇게 저녁 없는 삶을 살면서 내 젊음을 갖다 바쳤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어 근데 또 다르게 생각하면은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지금 또 다른 일들도 이렇게 잘 구할 수가 있는 거겠죠. 항상 브이로그 촬영하다 보면은 이 화장 초반에 말이 제일 많지. 제일 못생겼을 때. <laughs> 유튜브, 그러니까 네온밀크 채널과 저의 본업과도 좀 밸런스를 잘 잡아가고 있는 중인 것 같고, 예전에 작년에 그 일을 그만두고 나서 여기저기 일을 하면서 다녔던 그런 불안정한 스테이지에서는 많이 벗어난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그리고 맞다, 요즘 제가 새삼스레 느끼는 게 있는데 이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인맥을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이 인맥의 중요성을 절실하게 느꼈던 때가 바로 작년이었어요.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이 회사도 직장 선배가 소개시켜준 프리랜서 일을 하다가 제안이 잘 돼가지고 그럼 들어와서 입사를 해가지고 한번 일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제의를 받아가지고 입사를 하게 된 케이스거든요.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 네온밀크도 그런 어 이제 밤비를 알기는 했지만 사실 막 서로 이렇게 왕래하는 사이는 아니었잖아요. 그래도 드랙이라는 인맥으로 연결고리가 있었고 서로 어떻게 활동을 하는지 계속 볼 수 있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우리가 또 네온밀크에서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있는 것도 아니겠습니까? 퇴사를 하기 전에는 막 선배들이 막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정말 인맥이 되게 중요하다. 인맥 쌓고 살아라. 인맥 관리 잘 해라. 진짜 맞는 말인 거예요. 인맥이지 everything. 저는 저와 성향이 맞는, 파동이 맞는 사람들을 잘 기억을 해두고 그런 사람들이랑 조금 친하게 지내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 저보다 더 경험이 많으신 분들도 있, 있겠지만 회사 생활하면서 나와 파동이 좀 잘 맞는 사람들하고 개인적인 프로젝트도 좀 같이 해보고 아니면 뭐 밥이라도 같이 먹으면서 그런 인맥 관리를 해놓는 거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일인 것 같아요. 아. 그럼 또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럼 너는 경력 쌓고 인맥 쌓고 되게 잘한 일만 있냐? 어, 그럴 수 있잖아. 그럼 후회되고 그런 거는 뭐냐? 예전 직장이나 지금 직장에서 후회되는 거는 뭐냐? 라고 궁금해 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후회하는 거 있죠. 첫 회사에서 드랙을 하면서 일을 병행했지만 어, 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데 저는 한 번도 일을 등한시 한 적은 없어요. 그렇게 소문도 났다고는 해요. 어, 쟤는 뭐 주말마다 뭐 밤마다 밤무대 쇼 뛰느라고 뭐 맨날 아침마다 그렇게 피곤해 한다더라 뭐 이런 류의 소문이 나기도 했었고 한 번도 일을 소홀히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좀 걸걸하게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걸걸하게 한다는 말인즉슨 영혼을 갈아서 마치 내 일인 것 마냥 거기다가 감정까지 섞어가지고 막 일을 막 더 했으면 했지 덜 하지는 않는 타입이었거든요. 근데 후회하는 게 있다면은 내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좀 더 당당하게 회사 생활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거? 결국에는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드랙퀸으로서의 나의 모습, 트랜스젠더로서의 나의 모습을 좀 더 세련되게 표현하면서 회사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도 저는 지금 저의 모습, 지금 회사를 다니는 저의 모습이 예전보다는 더 만족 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뭔가 좀 저 스스로에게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저 자신을 표현하는 일이 그렇게 두려운 일은 아니라는, 아니다라는 거를 좀 깨닫게 되면서 조금 더 <laughs> 얘기하려면서 이 브이로그 찍는 게 이렇게 힘들어. 그래서 언젠가는 조금 진정한 트랜스젠더로서 당당하게 회사를 다닐 날도 오지 않을까? 내가 지금 이렇게 나의 전문성을 계속해서 쌓아나가다 보면 나도 언젠가는 대체 불가능한 인력이 돼서 내가 어떤 존재가 되든지 나한테 함부로 태클을 못 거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좀 긍정적이 되더라고요. 그런 거 하나하나가 조금 사실 트랜스젠더로서는 day to day로 회사를 가는 거에 대한 굉장한 부담감이고 또 걸림돌이죠. 그리고 또 한국 사회가 또 얼마나 또 보수적이지 않습니까? 자유분방하다는 광고회사를 다녔음에도 힘들었는데, 와, 그럼 정말 공무원을 하고 정말 보수적인 뭐 금융계라든지 이런 데 종사하시는 엘지비티큐 플러스 분들은 또 얼마나 힘들까, 그런 생각이 또 문득 들더라고요. 당당하게 회사를 다니는 여러분들 존경합니다. 박수 쳐드려요. <laughs> 갑자기 화장이 너무 많이 됐죠? 브이로그를 촬영하면서 막 화장을 하려니까 너무 집중이 안 돼가지고 잠깐 카메라를 끄고 입술 화장만 이제 하면 되거든요. 어차피 또 마스크를 껴야 되니까 밤비네 집에 가서 바르도록 하고 저는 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할까요? 네. 아우, 누가 저녁 샐러드에 <laughs> 수면제를 탔나? 저녁 먹고 잠들었더니 새벽 한 시예요 벌써. 오늘 부산에 공연 가야 되는 날인데 가발 손질을 하고 잤어야 됐는데. 여러분, 지금 한 시에 시작해가지고 두 시 사십육 분이에요. 한 시간 오십 분 동안 <laughs> 오십 인치짜리 머리를, 이 숱 많은 머리를 다 쫙쫙 이렇게 펴놨습니다. 긴 시간을 투자해서 이런 일을 하는 게 가치가 있나 싶긴 하지만 일단 예쁘니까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는 내일 또 부산 가야 되니까 얼른 잘게요. 안녕. 어휴, 어휴, 어휴.